컷. 옥 떴어요. 여기다. 빼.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거든. 가자. 우선 AK 유학 하나 뽑았기 때문에 안 갈릴로 가자.
빨리 가자. 갈리는 점사지.
1.4지 무조건이지. 이건 연사 때리면 절대 안 돼. 맞는 총도 안 맞아. 이거 연사 때리면. 갈릴, 혹시 갈릴 수 있나요, 형님들? 방송에? 갈릴을 좋아하시는 분들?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무조건 1.4잖아, 갈릴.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이거 나온다.
컷! 옥 떴어요. 지렸다, 방돌. 뭐?
총옥이래, 총옥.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중인가?
울벤데?
아, 핑 뭐야, 이거. 아, 핑 뭐야, 이거, 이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방금 형, 목 지렸어. 그냥 가갖고 그냥, 야, 야무졌다, 그냥.
킬 뭐야? 니랑 나랑 킬 다 했네.
이거지. 옥 전방스나. 템 다 까네.
여기 있을 줄 알았어. 방일, 방일. 방 없어, 방 없어. 방 없어.
없다고?
방 다 잡았어. 들어가. 방 하나, 방 하나.
그치?
그렇지. 참지 마, 참지 마.
아, 기다려봐. 참아줄 수도 있어, 지금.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살짝 위험해. 아, 봐봐. 아, 나, 씨.
<laughs>
어? 이거 살짝 위험한데? 오, 야.
방이.
과연. 형님, 저기 있을 때는 그 등을 보이면 안 돼.
이분 등짝 스매시 당했네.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환영 형님 누구십니까? 아이디가 친철한이네.
아우, 뒤에서 뭐 하는 거야.
걔 나갈게, 형님. 내가 갈게. 계속 숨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숨었다니까요?
아이고야, 못 봤어. Nice, nice, nice.
오씨.
또 봤다. 옥 두 번 봐.
아, 여기서,
오케이.
1.4가, 씨, 타니팀이, 씨. 아니, 우리 편 갈릴 왜 이렇게 많아?
오, 나이스. 역시 관리.
아, 상대편도 갈릴일 거야. 야, 이 방 거의 갈릴 방이네.
아,
오케이. 갈릴 중에 내가 1인자가 돼보겠어.
달릴 대환장 파티.
오케이, 갈릴 대환장. <laughs> 갈릴 대환장 파티 뭔데? 어?
렐릴. 방입에 뽕 하나 까주고요.
뭐야? 빨리 따줘, 형. 현기증 난단 말이야.
알았어.
뭐야, 이거? 형, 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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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후방. 일로, 일로, 일로.
방스나 개피.
일로, 일로, 일로. 후방이, 후방.
네, 방스나 개피 하나. 반 맞았어. 좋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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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우와! 죽네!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13kill.
아, 이거 어딜 가야 되냐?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자, 공격이야. 이성훈 방어부터지. 헤드 하나 따주고 바로.
형, 방입!
방해만 하는데?
하나 뛰어가고. 나이스. 화려한 무빙.
화랑 무빙이라고 우리 옆에 살려준 것 같은데요? 방 설대. 잡았지? 다 잡았어. 가자. 없어.
자, 삥 먹고, 내가 와리가리 하면서, 오른쪽. 기계, 기계, 기계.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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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반피야, 반피. 어시 뜰 거야. 적배, 적배. 아니야, 아니야. 중옥, 중옥, 중옥. 중옥 잘못 말했어, 중옥. <laughs> 나이스, 어시컷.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이, 좋아, 좋아.
뭘 좋아? 어.
복이다.
좋았어. 오빠가 더. 컷. 없어, 없어. 중이야, 중. 중적배.
하나 닦고.
나 옥간다.
옥 조심해, 옥. 중적 하나. 중적 둘이다.
옥방. 컷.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와, 관리 세다. 진짜. 형님들 진짜 관리를 진짜 1.4 잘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관리를 하세요. 이거 관리 사기라니까?
그렇지.
그래, 내 있는 거 봤어. 소리가 셌어.
중계단, 빼!
좋아. 나 5고로 갈게.
이거 오갔다, 형.
안 보여. 나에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하거든요? 근데 걷기는 무조건 셉니다, 형님들. 잘한다고 해도 세요. 걷기는. 진짜로. 이게 좀 손이 저렇게 하신 분들 되게 많은데, 공부해 보면은 저거 소리 세요. 소리 안 샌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소리 셉니다. 상대들한테. 특히 초보분들이 저렇게 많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걷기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up down 안 하고. up down은 스포 하는 이유가 있어.
나 삥 먹었다.
중계단.
올라온다. 패스, 패스, 패스. 패스했어. 중옥이 있다.
네, 봤어요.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울베토, 울베토, 울통, 울통, 울통 라인. 좋아. 야, 2편 이기고 니가 킬 다 해야 돼.
아! 아, 이거를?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자, 역전 가자.
아, 이거 실수다, 이거. 완전 그냥 내가 찔려버렸네. 아, 나, 씨.
내가 5고로 가야 되겠다.
야, 없어, 없어.
5고 없어, 일단. 또 오빵 뒤에.
방 같은데요? 방이다, 방.
삥 뭐야.
뭐야, 오오오. 이거 뭐야, 핑 뭐야, 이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내 반 맞았네? 나이스.
야, 방 조심해, 형. 방 가봐, 이번에.
너 1kill만 더 하면 돼.
1킬만, 환영아. 긴장되는구만. 나 딴 데 가.
오빵 있어? 오빵 있다.
방입. 방입. 방. 아니, 방, 방, 방! 방이야, 방!
오빵도 있었는데? 방 막았지?
개구, 기둘, 기둘. 기둘 중일. 기둘 중일. 중둘. 중둘. 중세, 중세, 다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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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중. 방 빼, 방 빼, 방 빼. 디귿자.
반 맞았네.
나이스. 한 번만 이겨줘. 뭐야. 중울배, 중울배! 나이스!
나이스.
30킬!
이겼다.
오케이.